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어쩌면 우리 이야기일 수도 있는 사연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함께 보시죠. 친구랑 좀 싸웠는데 이해가 안 돼서 여쭤봅니다. 저는 파주에 살고 있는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파주는 야생들개나 유기견들 문제가 꽤 있는 지역이에요. 파주 전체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사는 동네는 들개떼 문제가 심심찮게 있어왔고 저만 해도 유기견한테 위협받은 일이 몇 번 있어요. 그 개들 덩치가 작지 않고 공격성이 있던 없던 굉장히 무섭거든요. 예전에는 그래도 개들 불쌍하다고 밥 놔주는 분들도 계셨는데 지금은 없어요. 밥 주는 것 때문에 특정 장소에 자꾸 개들이 나타나고 그로 인해 문제가 많아서 우리 이웃집도 들개가 마당에 들어와 새끼까지 낳아서 개들 다 내쫓고 그랬어요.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당연한 거죠. 근데 그런 개들 신고를 하지 않으면 결국 사람 근처에서 맴돌다가 공격하고 그러거든요. 길고양이도 물어 죽여요. 개들도 불쌍하지만 유기견이나 들개가 보이면 안전을 위해서 신고할 수밖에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다들 신고해요. 신고한다 해도 제깍 잡는 것도 아니에요. 솔직히 여기서 들개 한번 마주쳐본 사람들은 다 알 거예요. 진짜 무서워요. 이제는 개들이 불쌍하다는 생각보다는 제발 없어졌으면 하는 생각이 더 커요. 저랑 싸운 친구도 알고 있는 부분인데 오늘 저랑 전화로 수다 떨다가 들개 얘기가 나왔는데 유기견이 보이면 신고하지 말라는 거예요. 보호소에 잡혀가면 다 죽는다고 알아서 살게 그냥 놔두래요. 신고를 안 할 수가 없다고 했더니 네 편하자고 개들 다 죽일 거냐고 하네요. 저는 보일 때마다 무서운데 그럼 어떻게 하나요? 친구는 저를 그저 야박하게 개를 죽게 한 사람 취급을 하는데 참 답답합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줘도 네가 직접적인 피해를 본 것도 없으면서 왜 굳이 신고를 하는 거냐 이렇게 결론을 내요. 뭔가 피해를 봐야지만 신고하는 것도 아니고 무서워서 신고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얘기를 하면 네가 무서워한다는 이유로 개들이 죽어야 하냐 이렇게 받아치니까 할 말이 없어요. 제가 잘못한 일인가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 댓글 보고 오시겠습니다. 친구 집 근처에 개가 없어서 그래요. 본인이 안 겪어보면 고통을 모르고 귀여운 개를 왜 그래 불쌍해 이러는 거죠. 사람이 개보다 위에 있다고 그러세요. 강형욱 선생이 TV에 나와서 무게가 12kg 이상인 개들은 성인 남자를 쓰러뜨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품침 질질 흘리고 날카로운 이빨을 드러내며 으르렁 으르렁거리면 머리끝이 쭈삣 설거다. 친구 보고 네 집 앞에 나가려고만 해도 들개들 몇 마리가 어슬렁어슬렁 매일 반복한다면 그래도 너는 신고 안 하고 살다 죽게 놔둘 거냐? 너네 집 앞에 똥 싸놓고 새끼들 낳아서 놓고 가고 그래도 그러려니 할 거냐? 난 그렇게 못하겠다 하세요. 이게 당해봐야 알지. 상황 모르고 선인인 척하는 거 별로예요.
네 새끼가 유기견에 물려 생사를 넘나들어봐야 정신 차리겠구나. 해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어쩌면 우리 이야기일 수도 있는 이야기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